아, 가식 떨게 된다니까.
뭐 가식이 어딨어.
어머, 남편! 삼겹살 먹을 거야?
응. 삼겹살 먹으면 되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희 초보 유튜버인데 좀 찍어도 되나요, 혹시? 예. 괜찮습니까? 예, 이쪽 안으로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저희 동네 맛집 시실리입니다. 시간을 잃어버린 동네, 뭐 그런 뜻의 말인데요. 여기는 아까 보셨듯이 외관이 아주 고풍스럽고 좋습니다. 지금 저기 사장님께서 초보 유튜브 찍어도 좋다고 흔쾌히 허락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점심시간이 조금 지나가지고 사람도 별로 없는데, 여기는 보통 휴가철에는 엄청 사람이 많긴 한데 지금 이럴 때는 조금 한적하게 평일날 같은 경우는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저번에 우리 여기서 왕돼지갈비 먹었는데 맛있었어.
왕돼지갈비? 아, 그것도 엄청 잘 먹었지.
응. 딱 우리 스타일로 했는데.
네. 사장님 또 아드님이 저기 서핑을 굉장히 잘하셔가지고 그 대회에서 상도 많이 타고 프로 선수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저희도 삼겹살 참 오랜만에 집에서 먹죠. 바깥에 먹는 거 참 오랜만인데 여기는 이제 집에 가깝기 때문에 돼지갈비도 맛있고 삼겹살도 맛있고 한 번씩 외식하고 싶을 때 집에서 차 없이 걸어와서 먹는 곳입니다.
왜냐면 술을 마셔야 돼.
<laughs> 그다음에 여기 3시부터는 브레이크 타임인데 지금 1시 반 좀 됐나? 좀 와서 저희가 한 3시까지 후다닥 먹고 얼큰하게 취해서 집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메뉴는 이렇습니다. 일반적인데 양양이 좀 특수 지역이라 보면 식당들이 웬만해서 뭐 장칼국수, 뭐 그다음에 뭐 저기 뚜거리 매운탕, 그다음에 도루묵찌개 뭐 이런 것들을 주로 <laughs> 많이 하는 식당이 많아가지고 저희는 또 도시 사람이지 않습니까? 별로 입맛에 좀 안 맞아가지고 그냥 차라리 이렇게 심플하고 뭐 일반적인 메뉴를 좋아하는데 여기는 여러모로 맛있습니다. 예, 그래서
맛있어. 반찬도 깔끔하고.
반찬도 깔끔하고.
사장님 된장찌개 혹시 나와요?
따로 시키셔야 됩니다.
아, 된장찌개 나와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쌈 드시죠.
음. 고추 다 고추구나.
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밥은 조금만, 제 먹는 스타일이에요. 밥은 조금만, 그러니까 탄수화물 맛만 느낄 수 있게끔 조금만 넣고, 그다음에 고기 한 점, 이렇게 마늘, 그다음에 면, 이게 뭐지 이게?
무쌈.
무쌈, 무쌈, 마늘도 조금 넣고, 김치도.
먹어볼게요. 그래서 소주.
한번 따라드릴게요.
양파도 좀 넣을게요. 그래서
3대장 양파, 고추, 마늘.
우리는 소주를 한 잔 하고 그 다음에 안주를 먹는 스타일입니다. 네. 된장국이 엄청 맛있네요. 막창 된장국 같은데 막장.
맛있어.
괜찮습니다. 추천. 거의 집 근처에 이런 깔끔한 삼겹살 식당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희들한테는 굉장히 고마운 일입니다.
깔끔.
원래 뭐 근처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이긴 하지만 저희가 이걸 먹고 걸어서 가면 아마 배가 다 꺼지겠지만 고마운 일이죠. 네. 그래서 뭐 기회가 있으면은 뭐 일단 뭐 저기 양양 같은 관광지 오시면은 이런 일반적인 음식은 잘 안 드실 수도 있는데 혹시라도 뭐 취향에 안 맞고 저희 같이 그런 분들은 여기서 드시면 후회하시지 않으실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는 오리백숙도 있고 오리 주물럭, 쌈밥도 있고 뭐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쌈밥. 기름장도 있구나.
또 들기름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보면 강원도에는 대부분 다 들기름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 들기름이 몸에 좋다고 하고 뭐 이런데 워낙에 강원도에서는 뭐 나물이면 나물, 뭐 어디면 어디에 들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너무 들어가서 거의 음식들이 들기름 맛밖에 안 나니까 저희가 별로 들기름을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양파가 있으니까 이거는 안 먹게.
잘라.
잘라야 돼.
원래 그렇게 먹는 거 아니야?
반만 잘게. 아니면 이게 조사서 같은데.
잘라.
소주는? 아니, 좀만 더 따라. 난 매일 먹는 술이 아니라서 먹을 때 조절해. 어, 씨, 찢어지겠다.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했거든요. 저희 와이프가 예전에는 아주 날씬하고 믿지 않으시겠지만 아주 섹시하고 예쁜
다들 그랬지. 왜 저러는 거야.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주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여자로 변했는데
나는 지금 최측근이 요즘에 나랑 김정은이라고 했어. 북한 김정은.
난 너무 마음에 들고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여자. 근데 자기가 싫다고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술을 저희가 자주 먹으니까 술을 같이 먹곤 했는데 지금은 술을 자주 안 먹어요. 저희 와이프가.
일주일밖에 안 됐어.
뭐 저기 내년 봄에는 비키니를 입고 서핑을 하겠다는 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면 래시가드, 예전에 입던 래시가드라도.
<laughs>
어. 고사리도 맛있어.
고사리?
반찬도 여기는 깔끔해.
고사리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너무 상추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저번에도 그랬어, 우리 상추.
아, 그래도 뭐 필요해서 먹는데 내가
근데 좀 싸졌어, 이제 요즘에.
아 그런가? 아,
쌀.
세팅됐어.
밥을 이건 다 먹으면 안 돼. 또 맛있어. 된장찌개 진짜 맛있다.
된장찌개 엄청 맛있어.
어. 막장 같거든, 진짜.
응, 진짜 맛있다니까 된장찌개.
아우.
한 시간 산행했다고 지금 좀 먹으니까 지기가 쭉 오르네요. 응. 그리고 최근에 동네 사람들하고도 저희가 좀 트러블이 있었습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오히려 득이 됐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분들하고 어울리면서 여러 가지 뭐 술도 마시고 막 그렇게 했지만 그분들은 뭐 보통 좀 좀 발동 걸리면 아침 9시든 10시든 술 먹으러 오라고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좋을 때도 있죠. 그렇게 하면 좋을 때도 있는데 뭐 그분들이 이제 먹는 이제 음식 같은 것들도 사실 저희들하고 맞지 않아요. 뭐 돼지불알을 먹는다든지, 멧돼지 같은 거를 잡아서 먹는다든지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비린 생선이나
네, 되게 비린 생선이라든지
아니면 들기름이 엄청 들어간 음식이나
그런 것들을 먹고, 또 거기에 이제 보면은 저희는 이렇게 쌈 같은 걸 싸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그분들은 거의 뭐 마늘이나 이런 쌈 같은 걸 거의 준비하지 않아요.
아, 맞아.
그냥. 그러니까 저희는 맨날 별로 잘 이제 입맛 안 맞으니까 먹지도 못하고 술을 같이 먹다 보니까 깡술 먹고 뭐 이렇게 하고
깡술. 술만 엄청 많이 먹어.
그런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 그 트러블이 생기면서 이제 그분들하고 좀 안 먹게 되니까
상술을 나한테 주지.
물론 조금 심심한 감이랄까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해요.
나는 좋은 점도 있었어, 근데.
좋은 점도 있어요. 그러니까 소속된 듯한 느낌이랄까, 그다음에 뭐 동네 인싸분들이랑 뭐 친하게 지내니까 내가 뭐 동네에 뭐 인싸가 된 듯한 느낌 뭐 그런 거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런 거는 잠깐의 일이었고 뭐 트러블 일어나는 것도 뭐 유튜브 시작했고
응원해 주세요.
어느 순간 문제가 발생하니까 그게 뭣도 아닌 일이 순식간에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저희 유튜브 취지에 맞게 그 시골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 되고 이랬으니까 심적인 상처도 좀 있긴 한데 좋습니다.
삶의 질이 좀 더 좋아진 느낌이야, 사실은.
조금씩 잘못된 길을 가다가 또 부딪히면 좀 이쪽 방향으로 틀고 또 부딪히면 또 틀고 하면서 우리가 사는 방향을 잡아가는 거 맞지 않겠습니까? 좀 더 달라고 하지.
술은 그만?
하나 더 먹어야지.
한잔 먹어야지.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상대로.
뜯어버려. 울었어.
내용들이 있으면 그리고
아, 어쩌다 양양에 왔어 진짜. 아. 어머, 남편! 맛있어요? 아우.
처음에 시골에 왔을 때 서울 살아도 똑같다는 생각을 못하고 처음에 그 호의를 좀 베푸는 거에 대해서 우리 익숙해져 있지 않으니까 그걸 느끼면 홀라당 넘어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만 그럴 수도 있어. 우리가 원체 또
솔직히 좀 그런 우리가 잘못됐을 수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 하여튼 아 이거 그냥 뭐 다 재밌는 상황이었습니다. 특별히 누구를 뭐 해하거나 뭐 그런 내용으로 하는 건 아니라서 뭐 특별히 뭐 내용 전부 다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근데 좋을 때도 있었다고. 다 나쁜 건 아니었다고.
뭐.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저희 백고양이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